3번부터 와봐. 3번부터.
혹시 이거 끝나는 시간은 미정인 거예요?
금방 끝나. 10분인데. 야, 할 것도 별로 없어. 3번 와봐.
네.
표준편차가 3번부터 볼게요. 이거 모평균 추정 문제죠. 최근에 배웠던 얘기입니다. 표준편차가 2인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이 있으니까 문제지에 써. 이렇게 m, 2의 제곱이 있는데, 오케이? 얘가 얘기한 게 뭐냐면 95% 추정. 이게 n개를 뽑아서 우리가 한 틀로 보여주는 거야. X바는 주지 않았고요. 신뢰도 몇 퍼?
90, 아니,
95%로 추정한대. 그지? Z값 줬겠지? Z값이 거기 잠깐만요. Z값이 지금 뭐야, 문제 안 나와 있어. 요거 원래 문제 줘야 되는데 풀이 보면 1.96으로 잡혔긴 합니다. 알겠죠? 아마 문제지에 P 뭐 0부터 Z가 1.96까지 넓이가 0.475다 라든지 아니면 P Z의 절대값이 1.96 잡고 같으면 0.95다 이 말이 있을 거야. 여러분들 시험지에는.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95%면 1.96이기 때문에 그럼 봐봐. Z가 1.96이니까 우리가 점수차를 구하지 않습니까?
네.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2가 되겠죠? 점수차가. 얘가 근데 뭘 구하래 지금? 질문이 이거잖아. B-A가 0.98 이하가 되는 n을 구하래잖아. 얘가 지금 모평균을 A부터 B까지라 추정을 했잖아. 그치?
네.
얘가 말하는 B-A가 뭐야? 이거 이름 뭐야 이거?
길이.
그치? 신뢰구간의 길이죠.
아, 길이죠.
그러니까 얘를 몇 배인 거야?
두 배.
두 배.
2배. 이해돼?
아, 이해됐어요.
그래서 거기 박스에 B-A는 하고 2 곱하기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2 요게 B-A인 거고요. 얘가 0.98 이하를 풀어라 해서 이거 푼 게 그 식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 B-A가 2 곱하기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2라는 사실만 알면, 알겠죠? 그거는 산수한 거야 밑에는. 알겠죠? 계산해서 n이 64 이상이다 라고 나온 겁니다. 아시겠죠? 그것만 이해하면 돼. 알겠습니까?
네, 저,
그거 풀이 어떻게 된 거예요?
예진 알겠어? 시원이니까. 풀이 그러면 산수가 어떻게 된 거냐면 봐봐, 나머지 친구들 요거 풀면 봐봐, 루트 n을 곱해. 그러면 4 곱하기 1.96 0.98 곱하기 루트 n이란 말이야.
네.
양변을 0.96으로 나눈 거야.
네.
그러면 금방 바로 나와. 2야 2. 숫자 쉽게 나왔어. 그럼 8보다 루트 n이 크다. 양변 제곱. 정답 된 거죠.
98로 나눈 거 아닌가요?
응? 0.98 나눈 거지. 0.98 두 배가 얘야.
여기 중간에 그 왼쪽 밑에 있는 박스는 똑같이 안 써도 상관없어요, 이거는. 알겠지? 계산만 정확히 하면 되는 거야. 결국 요식이 나와야지, 요식이. 그죠? 루트 n이 뭐보다 크다 할 때 8만 정확하면 되지, 8만. 그 식은 또 꼭 안 써도 상관없습니다. 알겠죠?
쌤 이상도 나오라고, 이상도 구하라고 나와요?
뭐라고?
문제.
이상이 뭐야?
막 0.98 이상 이렇게 구하라고 나와요. 문제.
0.98 이상?
바꿔서 VY.
아니야, 이상은 안 나올 거야. 숫자가 바뀔 거야. 이해되겠어? 그 산성 끝. 요거는 최근에 배운 틀이잖아. 성호 기억나지? 기억 안 나요? 저씨, 뭐 배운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씨. 이틀 전에 배웠잖아. 토요일날 배웠잖아, 이거.
툴날.
아.
강의 볼게요.
아니, 지금 이해됩니까? 뭔지 모르겠어.
지금은 얼추 이해는.
넌 이해되냐?
집 가서
저번 주 토요일에도 배웠어. 맨날 똑같은 거 배웠어. 이씨. 예진 이해됐지? 그 다음 봐봐. 그 다음에 논술형 4번은 쌤이 설명할 게 없고 너네 그냥 풀 수 있어. 보고 읽어. 이거 그 옛날 범위야. 중간고사 범위. 그냥 평균 구하고 분산 구하고 표준편차 구하는 소리야. 알겠어? 분산 구하는데 식이 어떻게 돼 있냐면 이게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뺀 거야, 식을. 이해됐어? 예진.
VY만 좀 알려주세요.
이거 근데 뺄 때 다 그냥 아예 계산해놓고 빼도 되지 않나?
근데 그럼 그 식을 써야지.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을 뺐다는 식을 써야지.
쌤 VY만 좀 알려주세요.
알겠죠?
그 논술.
VY?
네.
그럼 봐봐요. VY는 잘 쓰가. VY는 V5x 더하기 1이잖아.
아,
기억 안 나? 남아 25로 나가잖아. 정답 이런 거지.
아, 네,
알겠어? 논술형 4번은 이번 범위가 아니야. 너네 중간 때 했던 거야. 알았어?
네,
답지 보고 풀이 연습해.
네,
네,
성 알겠니? 연습해라.
네,
어? 기말고사 할 때 아둥바둥 한 문제 먹는 것보다 논술이 할 때 이 수행평가 1점 안 깎이는 게 더 남는 장사입니다.
네,
네.
단단히 외우세요.
네.
이거 1번부터 4번까지 있는 거예요?
4개 있는 거야.
요거 있는 거예요?
그 1번은 1번 봐봐. 왜 이 문제만 먼저 설명하고 쓰기를 보여드릴게요. N 40,4의 제곱이라는 모집단이 있는데 여기서 4개를 추출해서 X바가 44 이하일 확률을 구해라. 이거 질문한 문제거든. 그죠? 우리 푼 거랑 쓰기를 비교하겠다는 소리 알겠죠? 우리 푼 게 뭐였냐면 n이 4면 우리가 x바의 분포를 잡아낼 수 있죠? N 40, 루트 n분의 시그마니까 1의 제곱. 요거 이해되지? 그죠? 요거 만든 게 일단 거기 첫 번째 박스야.
이해되겠어?
이,
X바는 2의 제곱이야? 그지? 아, 오케이. 2의 제곱. 루트 4분의 4니까. 이해돼? 그러니까 표본 평균 X바는 정규분포 얘를 따른다 할 때 그게 얘라고. 이해됐냐고. 오케이? 자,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이 봐봐. 확률변수 Z는 Z가 뭐냐? 우리는 이렇게 풀잖아. 봐봐. 우리는 이렇게 풀잖아. 이렇게 해서 여기가 40이고요. 봐봐. 44 이하의 확률 요거 구하는 거잖아. 그죠? 일단 우리 풀이부터 해보면 여기는 0.5 먹고 들어가고 여기가 4, 4 나누기 2 하면 2잖아. Z가 2일 때 확률 나와 있을 거고 그게 아마 0.4772는 줄 거야. 그 답이 그래서 0.5 더하기 0.4772가 돼서 0.9772잖아.
네.
이해되겠어? 우리가 가볍게 구하는 봐봐. Z가 2일 확률이 뭐냐면 여러분 Z가 뭐냐면 얘는 N 0,1의 제곱을 따르는 표준 정규 그 표준 뭐야? 표준화 상수죠. 그죠? 얘가 표준 정규 분포란 말이야. 알겠습니까? 그럼 우리가 구한 요 2랑 여기는 다니까 0.5 뭐냐면 Z는 항상 가운데가 0이에요. 오케이? 그러면은 표준화시킨 이 그림을 우리는 안 그리고 푸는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여기 데이터를 여기 위에서 숫자가 여기 데이터인 거야. 그럼 봐. 0부터 2까지 요 넓이가 지금 0.4772고요. 이해되겠어? 요 넓이는 그냥 원래 0.5잖아. 이해되겠어? 그럼 봐봐. 이걸 Z로 표현하면 0.5라는 건 PZ가 0 이하일 확률을 구한 거고. 이해됐어요? 0.4772는 P 0부터 항상 0부터 출발이야. Z가 2까지 확률을 구한 거야.
그러면 저희가 했던 거 점수차 2는요, 저기서 그냥 버린 거예요.
그렇지. 0부터 2까지 얘기하는 거야. 우리는 2의 끝수만 구한 거야. 우리는. 끝에가 2니까 0부터 2까지. 우리가 구한 2는 0부터 2까지 얘기하는 거야. 이해되겠어요? 그래서 이 답을 쓸 때 얘가 그걸 봐봐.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확률은 이렇게 한 거야. 봐봐. 그 Z를 구하는 공식이 뭐였냐면 점수차 나누기 표준편차였지? 기억나? 이거 있잖아. 점수차가 뭐냐면 편차거든. 편차. 내 점수에서 평균을 뺀 거란 말이야. 이런다고. 그걸 써놓은 거야 여기 지금. 평균이 지금 잠깐만 X바의 평균이 여기 왜 20이야?
응? 이거 <laughs> 선생님이 그 필기 좀 잘못하신 것 같은데, 그죠? Z는 거기 수정하세요. Z는 2분의 X바 마이너스 40이에요.
어디 가요?
그 첫 번째 박스. 따라서 확률 변수 Z는 2분의 X바 마이너스 40입니다. 오케이?
쌤, 위에 것도 잘못된 게 있어요?
아니, 없어요.
두 번째 박스요.
확률 변수 Z는 2분의 X바 마이너스 20 돼 있잖아. 20이 아니고 40이야. X바에서 평균을 빼야지. 평균이 40이잖아 지금. 이해되겠어? 그러니까 식을 이렇게 쓰는 거야. 우리 2를 이렇게 기억하시고 알겠죠? 요거를 풀어놔도 돼. 풀어놓고 나서 Z는 시그마분의, 그죠? 시그마가 지금 2잖아. 2분의 시그마 쓰는 거다. 숫자 써야지. 2분의 X바 마이너스 40이잖아. 맞아? 그럼 봐. P X바가 44 이하의 확률은, 오케이? 여기 근데 적용한 거야. 무슨 말이냐면 여기 40을 빼면 2를 나누면 44에서 40을 빼고 2를 나누면 어떻게 돼? 이게 Z가 되는 거야. Z는 2 이하다. 이게 되잖아.
근데 왜 44예요?
얘가 44니까.
최대를
요 식에다가 요 부등식에다가 40을 뺐고 양변에 이렇게 한 거야. 양변에 40을 뺀 거야.
아,
그리고 양변에 2를 나눈 거지 이렇게.
아,
그러면 얘가 Z가 되는 거야. 이 답 풀이 어렵죠?
네.
알겠습니까? 얘는 2잖아. 오케이? 그럼 그냥 어떻게 되는 거냐면 봐봐. PX 바가 44 이하의 확률은, 오케이? 중간 산수를 안 써도 상관없을 텐데 이거 근데 그대로 외워야 되니까 그냥 그대로 외우시고, 얘는 P Z가 2 이하의 확률, 사실 이것만 있으면 돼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얘인데 얘는 아까 얘기했지, 봐봐. 0보다 작을 때랑 0과 2 사이 따로 따로 나와 있으니까 표에. 그래서 0보다 Z가 0보다 작을 때 넓이와 0부터 Z가 2일 때 넓이 따로 더해줘야 돼. 대입하면 끝 이렇게 되는 거죠. 알겠습니까? 오케이? 이 쓰기가 짜증나는 거야 지금. 알겠죠? 이해되겠어요? 그럼 결국 이런 거야. 우리가 봐봐. 만약에 그래프에서 아까 얘기했지만 선생님 여기가 2일 때 여기 이하 넓이 구하라는 건데 이렇게 나왔으면 답에는 뭐라 써야 돼? P X가 만약에 44 X바가 얘일 확률인데 우리가 이미 이건 거 알잖아. 그러면 Z는 가운데 0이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0보다 작은 넓이.
더하기 0부터 2까지 넓이 이렇게 적는 거야. 이런 쓰기가 필요하다는 소리야. 우리가 왜 0.5랑 여기 넓이 구하잖아. 이거를 적어서 답을 써줘야 이 서술형이 그 감점 없이 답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 과정을 쓰셔야 됩니다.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요게 쓰는 그대로를 외우긴 하세요. 어차피 뭐 똑같이 나오는 문제들이 숫자 바뀔 거니까. 아시겠죠? 그대로 외워서 요걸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 밑에는 똑같은 패턴이고요. 만약에 여러분 봐봐. 만약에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 뭐냐면 이건 쌤들이 이제 요 폼 그대로 내주시면 좋은데 혹시라도 문제 환경이 요 문제를 가볼게. 만약에 뭐 어떻게 해볼까? X 바가 36 이하일 확률을 구해. 이렇게 나와. 예를 들면. 알겠습니까? 그러면 얘는 봐봐. 어떻게 생겼어? 너네는 시험지에 이렇게 일단 풀어. 여기가 40이고 36이 여기 있으면 이 넓이 구하는 거잖아. 그죠?
네.
그러면 여기가 4인데 Z가 2잖아. 그지? 이 넓이를 이 0.4772를 0.5에서 실제 답은 0.5에서 0.477을 빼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이해돼? 이거를 그러면 표준화 상수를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써야 되겠지, 봐봐. P Z가 0 이하의 확률에서, 그죠? P 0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2만 갔잖아.
마이너스.
그렇죠. 이 정확히 쓰면은 마이너스 2부터 Z가 0까지인 거야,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근데 여기엔 0에 같다가 안 붙어 있어요.
네, 얘기하세요. 뭐라고?
그러니까 0부터 2 거기에 0에 같다가 안 붙어 있어요.
아, 그건 상관없어. 상관없어. 붙여도 돼. 그건 상관없어. 그리고 마이너스부터 0까지는 0부터 2까지 똑같을 거 아니야. 만약에 문제에 나와 있다. 이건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알겠죠? 그래서 답이 뭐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 만약에 이쪽을 얘기하면 0을 기준으로 이렇게 마이너스부터 0까지 이런 식의 표기가 필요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써서 다시 걔를 0부터 2까지로 바꿔서 답을 구해내는 거지. 그 쓰기만 좀 신경 쓰면 돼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일단은 여기 있는 쓰기를 그대로 연습을 하시고. 이해되겠습니까? 그 밑에 논술형 2번 마찬가지입니다. 논술형 2번은 또 저번 시험 범위네. 예전에 봐봐. 이거는 임의 추출 문제 아니잖아. 봐봐. 같이 풀어볼게요. 한 달에 10시간 이상 독서하는 직원의 비율이 5분의 1이래. 그죠? 한 달에 10권 이상 보는 새끼가 5분의 1이야. 400명을 조사했어. 그때 그걸 만족하는 사람이 72 이상 100 이하일 확률 구하래. 이거 이항 분포 문제입니다. 어떻게 되겠어? 쌤도 풀이 위주로 얘기해줄게. 쓰기는 너네 집에서 연습해라. B 얼마냐? 400, 5분의 1인 건 이해되지?
네.
여기에서 X가 72 이상 100 이하일 확률 구하는 얘기란 말이야. 이해되겠어? 이거 기억나지? 어떻게 했어 우리 이거? 정규 바꾸잖아. 바꾸는 거 기억나지?
네.
바꾸면 NP에서 뭐 80, 89 5분 4분 얼마냐? 64? 8의 제곱 뭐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이거는. 그죠? 얘를 만들어서 얘 가지고 얘 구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걔를 구할 때도 봐봐. 확률 변수 Z는 하고 박스를 뚫어놓은 모양이니까 지금 보니까 알겠죠? Z는 뭐라 써야 돼? 이번엔 X바가 아니라 X니까 X-80 평균 나누기 표준편차. 이해되겠어? Z 구하는 공식이 저기 봐봐. 점수차 나누기 표준편차인 거야. 점수차가 편차 얘기하는 거니까 내 점수에서 평균 빼야지. 식 이해되냐 이거? 한번 봐봐. Z 얘잖아. 이해되겠어? 그걸 적용해서 이제 그 72와 100의 그 산수 그대로 한 거야. 이해되겠어? 그럼 봐봐. 얘가 어떻게, 얘를 Z로 어떻게 바꿨어? Z로 바꿔놓고 72가 X가 되는 거야 순간적으로. 그러면 72 빼기 80은 마이너스 8 나누기 8 마이너스 1보다 크고 나오고 100 하면 20이니까는 20 나누기 8 하면 2.5인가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로 인해서 얘가 이렇게 바뀐 거야. 이해되겠어요? 우리 그림으로 보면 왼쪽으로 1.5, 왼쪽으로 1, 오른쪽으로 2.5 같겠지. 그래서 얘를 넓이 구할 때 봐봐. 넓이 구할 때는요. 이게 한 번에 안 나와있잖아 표에. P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먼저 끊고 0이 평균이니까 0부터 2.5까지 끊고. 근데 사실 얘도 표에 안 나와 있어. 이거 대칭해서 0부터 1까지잖아. 우리가 그림으로 간단하게 쓰던 그 숫자들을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부등호로 쓰길 바라는 거야. 가운데 0을 기준으로 알겠죠? 그래서 저 둘이 합. 어차피 근데 얘는 마이너스 1부터 0까지가 0부터 1까지는 바꾸는 건 안 해도 되네요. 이거 안 적혀있네. 그냥 여기서 바로 답 쓰면 되네요. 어차피 마이너스부터 0까지니까 0부터 1까지인 거니까. Z가 1인 거지. 뭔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요거 쓰기 연습해야 됩니다. 내일이라면서. 연습하세요. 알겠습니까? 성화야 외워서 가라.
쌤,
쌤, 이거 바로 올려주세요.
네, 바로 올려드릴게요.